몇 월?
잠깐만.
아, 어머니, 무인도의 디바.
잠깐만. 11월 22일.
11월 22일이요?
어머니, 무인도의 디바 틀어주실 수 있어요?
22일 나와 함께 녹음. 이렇게. 나와 함께 응, 녹음.
스튜디오. 글씨가 예쁘네.
아니, 글씨 예뻐. 응, 녹음 현장. 응,
어머니, 무인도의 디바 틀어주실 수 있으세요?
그래.
엄마, 저 이거 그걸로 표시해도 돼요?
뭐?
그거, 저 형광펜으로.
응, 해도 돼.
무인도의 디바.
노란 색깔.
디바 빠빠빠빠빠빠.
어, 어, 이런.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건 없어지는데, 이 글씨가 번져버렸네.
어떻게 하지?
다시 쓰면 되지 않니?
아, 다시 쓸 수 없는데. 그냥 그렇게 놔둬, 햇살아. 일단, 그거는.
그럼 이거 빨간색으로 표시할까요?
응? 그래.
요렇게,
아, 그렇게 하고 싶었구나. 응, 그렇게.
어머니, 무인도의 디바
짜잔.
그게 뭔데, 햇살아? 뭐 한 거야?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예쁘죠? 마블링 한 거예요.
응. 어, 이쁘다.
파란 색깔, 핑크 색깔, 보라 색깔.
우리 아들.
응, 응, 응. 예쁘다, 예쁘다.
아,
이슬이하고 똑같네.
네.
그리고 이거는 라엘 언니랑 바꿨어요.
어, 그래? 왜?
라엘 언니게 더 예뻐요, 근데.
이게 라엘이 거야?
네.
이게 더 예쁘다고?
네.
아,
저는 이거 파란 색깔이랑 보라 색깔이랑 핑크 색깔이랑 노란 색깔로 마블링 했는데,
응. 응, 그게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한 거잖아.
네, 거의.
음, 예쁜 것 같았어?
근데 이게 더 예쁘고 이게,
아, 이거
다 뭐야 이게?
그쵸?
귀엽네. 아,
결행이에요?
이게 있어가지고.
뭐?
이게 귀엽네, 이거.
아,
넌 없어?
있어, 해피.
이슬이 왜 해피가.
다 다르더라고.
근데 어떤 애들은 이거 파란 색깔 사탕
아빠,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비누.
음,
인 애들도 있어.
비누야?
수제 비누예요.
음,
꽃비누, 초록 비누, 빨간 비누, 갈색 비누.
예쁘다.
사탕 귀엽죠?
응, 귀엽다, 진짜.
근데 진짜 비누예요.
그리고 이거 창문이에요.
물로 칠하면 제가 한번 실험해봤어요, 오늘.
떡인 줄 알았다.
음,
떡이요.
선생님께서 달도 좋아, 플러스 해주셨고 반짝이도 뿌려주셨어요.
아, 아빠 떡은 좀. 아,
이거 창문 닫을 수 있고 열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예쁘네.
우와, 이거 난 동그라미. 이제 넌 하트네. 난 동그라미야.
그만 좀 만지쇼. 그만 좀 만지쇼.
햇살아, 그거 뭔데?
어머니, 무인도의 디바.
뭐 한 건데?
네?
아빠한테 설명 좀 해주면 안 돼?
혹시
뭐요?
아까 그거 글 쓰던 거?
이거요?
응, 그 뭐야?
아빠가 햇살아, 이거 아빠는 안 가셨잖아.
나와.
그래서 이게 뭔지 물어보시는 거잖아.
아, 네. 아, 이게 뭐냐면 11월 22일에 한 같이 예솔이랑 구슬이 막 떨어지네.
보자. 음.
여기 안에서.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자라는 노래 제목이 있는데 그거 라이라 작곡가님이 우리 목소리 듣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 이슬이, 얘는 이슬이의 동생, 이슬이
음. 아, 녹음한 거야? 음.
근데 동생이라니.
어린 친구 동생 개곰.
<laughs>
조금 불러봐. 기억나?
네.
네, 기억나긴 해요.
하나, 둘, 셋, 넷.
저도요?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자. 나 매일 얼굴 마주하자. 나의 사랑, 어?
맞아.
맞아요?
어.
나의 사랑, 나의 꿈,
나의 사랑, 나의 꿈, 나의 전부, 나의
나의 전부.
나의 전부.
전부. 잘 살아줘.
네.
아, 날
잘해주고 있어 정말 고마워.
고마워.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가자. 나 매일 사랑을 말하자. 나의 사랑, 나의 노래, 나의 전부.
전부 잘해주고.
잘 살아줘서 정말 고마워.
언니 하나 틀렸다.
어?
잘해줘.
잘해주고 있어 정말 고마워 이건데.
아, 그러네. 응.
근데 너도 몰랐을 수도 있지.
잘했어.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녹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엄마 무인도의 집어.
그쪽에서 아름다운 가게 들러가지고 저 신발도 사고 저 모자도 보여드릴게요. 모자는.
저 가방도 샀어요.
아름다운 가게에서?
엄마가 거기 세일 해가지고 한번 쏘셨어요.
딸 키우니까 재밌어?
아, 아름다운 가게가 있는 거야.
응.
그래서 뭐 이것저것 샀지. 가방도 가져와봐, 이슬아. <laughs> 거기서 산 가방 가져와봐.
저 이거 샀어요, 이 모자. 아, 이거 샀어요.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이걸로 잠자도 잘 수 있어요.
귀엽지?
햇살아, 너무 귀엽다, 우리 햇살이.
이것도 졸릴 때 이렇게 잘 수 있어요.
맞아.
마스크 한번 벗어봐, 햇살아.
네.
예쁜 얼굴.
한번 벗어봐. 저거 한 3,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너무 잘 산 것 같아.
응. 너무 귀엽다, 이거.
네. 아빠.
예, 저것도 5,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잘 산 것 같아.
아, 가방?
응. 저 털 가방.
이야, 진짜 너무 귀엽네.
이게 똘똘이에요. 제가 이름까지 지어줬어요.
응. 어, 토끼
똘똘이.
오, 너무 귀엽다.
털 가방. 너무 괜찮지?
득템했네.
어머니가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laughs> 햇살아, 너무 귀엽다.
아빠 제 포즈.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뻐라.
아, 언니 너무.